하나님께서 선지자들 통하여 하신 말씀을 내가 귀 기울이고 잘 들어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나 선지자들 통하여 이미 하나님 거룩하신 뜻을 다 밝히셨는데 <clears throat> 그 말씀은 어디에 속한 것이냐? 창세기 1장에 속한 거예요. 또 창세기 2장, 3장에 다 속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창조의 시작이 창세기 1장, 2장, 3장에 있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도 세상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관한 계시에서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시작과 끝이라. 처음과 나중이다. 그렇게 확실히 밝히셨는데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얘기. 그래서 성경은 뭘 말씀하고 있느냐? 천사가 선지자 이사야한테 와서 외치라. 뭘 외치리까? 모든 육체는 들의 풀과 같고 풀의 영광은 꽃이다. 풀도 마르고 꽃도 시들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언제 깨닫느냐? 주의 영이 바람이 불면 <clears throat> 깨닫는다. 아무 때나 깨닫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성령 받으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으면 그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전엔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는데 <clears throat> 총력을 기울여라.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안 닮고도 사람은 얼마든지 세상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자연인은 내추럴맨은 얼마든지 태어나지요. 그래서 성령 받으면 가장 먼저 내가 누구인가, 나 자신을 볼 수 있다. 성경은 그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모든 육체는 <clears throat> 들의 풀과 같다는 말은 이건 한 줌의 흙이란 얘기.
창세기 2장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이 성장하면 누구 앞에 가서라도 이 말씀이 딱 전화오야 돼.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어떻게 지으셨느냐? 지으신 그 모습을 우리가 자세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흙으로 빚으셨다. 흙으로 틀을 만드셨다. 흙으로 틀을 만드시고 그 콧구멍에다가 하나님의 생명호흡을 후 불어넣으셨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A living soul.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된 그게 진짜 사람이라는 얘기. 이건 하나의 틀이야, 틀. 그런데 하늘 아래 지식은 이것을 나라고 어려서부터 계속 가르치잖아요. 또 나를 낳은 나의 부모님은 이것이 나라고 이름을 지어주잖아요. 그 이름은 껍데기 이름이에요, 여러분. 성경만이 밝혀주고 있어요. 성경만이 밝혀주고 있는데 성경을 안 읽고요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읽어도 <clears throat> 성령 받고 읽어야 올바로 깨닫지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내 이름을 아무 것이야 부르면 뭐 어려서 뭐 유치원 때나 아니면 초등학교, 고등학교, 아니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성년이 돼서 늙을 때까지 항상 그 이름이 붙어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겉사람이 껍데기가 그게 내 이름 나인 줄을 착각하게 만든 거예요. 성경은 아니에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밝히시잖아요. 하루아침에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의 틀이야. 진흙으로 만든 틀. 창세기 2장 7절에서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 틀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으로 조성된 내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의 이름이 진짜 내 이름이에요. 그 이름은 아무도 몰라요. 육신으로 날 낳아준 부모도 모르고 형제 자매도 모르고 내가 낳은 자녀도 모르고 나하고 같이 사는 아내와 남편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관한 계시에 요한계시록 가면 <clears throat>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흰 돌에다가 새로운 이름을 기록해 준다. 그게 진짜 나거든요. 근데 그게 그런 말씀을 읽어서도 안 믿어져. 그게 무슨 말인가를 이해를 못해요. 깨닫지 못한다는 얘기. 그 대부분이 그렇지. 그렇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되고 만들어지고 책망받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 성령받아 완성된 사람, 그 사람은 깨닫지요. 그렇지 않으면 깨닫질 못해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읽어라. 남의 말만 듣고 남들이 성경을 읽고 뭐 성경이 이렇다 저렇다. 서로 만나서 모여서 의견을 교환할 수는 있지요. 그러나 그 사람 말이 100% 맞는 건 아니에요. 성령 받으면 성령께서 가르치신다고 그랬잖아요. 성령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clears throat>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피조물이 안다는 것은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 그래서 성령 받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은 그 말씀 해주고 있잖아요. 어린 자녀들아, 이것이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올 것이라고 너희가 들었던 대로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로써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느니라. 2000년 전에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이에요. 2000년 전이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 성령 받아야 알지요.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분명히 우리와 계속 함께 하였을 것이나 그들이 나감으로써 그들 모두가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러나 너희에게는 거룩하신 분으로부터 기름 부음이 있으니 너희가 모든 것을 아느니라. 기름 부음이 있으니 모든 것을 안다. 적그리스도는 뭐가 적그리스도냐? 우리에게서 나간 자라 그랬어요. 우리에서 나간 자가 누굽니까? 루시퍼잖아요. 최초로 나간 자가 하나님의 동산에서 나간 자가 쫓겨난 자가 루시퍼잖아요. 루시퍼에게 속아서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의 동산에서 영생자리에서 나간 자가 누구예요? 첫사람 아담이란 말이에요. 그게 북다, 적그리스도다. 이런 말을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죠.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뭐 2000년 전이니까 지금이 얼마나 엄청나게 많습니까? 그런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신 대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만세전에 계획하신 대로 계속 일을 진행하고 계세요. 그게 내가 성경을 안 읽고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읽어야 알지. 읽고 되새김질하고 읽고 되새김질하고 베레아 사람들처럼 날마다 말씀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말씀을 읽고 그리고 나의 발걸음이 주님이 열어놓으신 영생의 길을 가고 있나, 길이 삐뚤어진 길을 가고 있나, 그걸 내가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내 길을 인도하시는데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가 인도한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전에는 누가 인도했습니까? 천사가 인도했죠. 아브라함 때부터 <clears throat> 천사가 인도했잖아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도 천사가 인도했고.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선포하신 말씀 뭐냐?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내가 아버지 앞에 가서 아버지께로 가서 너희를 세상에 고아나 과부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도록 성령을 내 이름으로 보내주겠다 약속하셨잖아요. 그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그 성령은 누가 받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조성된 사람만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요. 그렇지 않으면 성령을 받을 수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기초가 되었어야 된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돼야 된다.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와야 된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다. 그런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은 말입니다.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깨끗이 죄사함 받고 나면 성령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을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선택하시잖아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도들을 선택하시고 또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3년 동안이나 경건에 훈련하면서 계속 구약의 선지자들이 증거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이런 말씀을 계속 밤낮 없이 가르치시고 <clears throat> 내가 이제는 갈 때가 됐다. 왜? 너희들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었으니까 거기까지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행해야 될 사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들도 이제는 선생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육신 입고 오신 걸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 이제 가야 될 때가 됐다. 내가 가면 너희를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보혜사, 파라크레토스, 성령을 너에게 보내겠다. 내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겠다. 그럼 성령 그분이 오시면 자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내가 너희에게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하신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잘 아셔야 돼요.
내가 그동안 너희에게 한 말들을 그분은 기억나게 하셨다. 그 말씀이 뭐예요? 아버지의 말씀이거든요. 요한복음 17장에서 분명히 밝히시잖아요. 나는 아버지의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전달해 줬다니 아버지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 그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도다. 사도란 말 잘 아셔야 돼요. 사도란 말은 말씀을 전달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종, 나 바울과 디모데는 또 뭐 디도는 그렇게 편지 서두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게 사도란 말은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받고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의 부으심을 통해서 완성되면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전달자, 그게 사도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되는데 성령 받아야 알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5가지 은사를 주셨다 그러잖아요. 5가지 은사, 달란트 주신 거예요. 사도, 선지자, 복음전도자, 목사, 교사, 5가지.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5가지를 다 행한 사람 아닙니까? 또 어떤 사람은 2달란트만 받은 사람이 있어요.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만 남기면 돼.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자기가 받은 것 같이 안 해. 한 달란트밖에 안 받았으니까. 그렇다고 그걸 묻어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한 달란트 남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 받고 2달란트 받은 사람에 비하면 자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았으면 한 달란트 남기면 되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그걸 깨달아야지요. 그러니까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러면 착하고 신실한 종이 되는데 이걸 올바로 깨달지 못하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는 받은 은사가 적다, 없다. 그러니까 무시해버리고 땅속에 묻어뒀다. 그렇잖아요. 그 뭐야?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된다. 그래서 바깥 어두운 곳에 나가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 주님이 분명히 밝히셨잖아요. 그럼 난 누군가 생각해 봐야 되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성시켰는데 나는 내 사명을 얼마나 감당하고 있나. 나 자신을 돌이켜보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날마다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안 읽고 어떻게 내가 누군 줄 압니까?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 읽으라. 자세히 읽으란 얘기. 대충대충 읽지 말고 <clears throat> 자세히 읽으라. 또 읽고 되새김질하고 또 읽고 되새김질하고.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거룩한 뜻을 올바로 안다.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진리를 알며 또 어떤 거짓말도 진리에서 나오지 아니한 것을 알기 때문이라. 진리에는 거짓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거기다가 무언가를 더하니까 진리가 오염되는 거예요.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 적그리스도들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말씀엔 <clears throat> 어떤 것도 가감하면 안 됩니다. 가감하면 얼마나 엄청난 결과가 기다리느냐. 성경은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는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각 사람에게 증거함이니 누구든지 이것들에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성경에 기록된 재앙들 그에게 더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책에 더하니까.
또 누구든지 이 은혜 책의 말씀들에서 삭제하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책과 거룩한 도성과 이 책에 기록된 것들에서 그의 부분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생명책에서 기록된 자를 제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된 사람은 해당이 안 돼요. 하나님의 형상은 닮은 사람들 중에서 하는 얘기예요. 자연인은 해당이 안 돼요. 아무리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됐다 하더라도 책망받고 돌이켜 성령 받아야지, 그렇지 않고 성령 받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이다. 말씀에 더한다, 뺀다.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책망받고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약속하셨잖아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먼저 책망을 들어야 돼. 책망으로 안 들리면 안 돼요. 책망으로 들렸을 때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처럼 어리석게 핑계대고 변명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어리석은 짓이에요. 그래, 책망받은 사람 빨리 돌이켜야 돼. 어디를 돌이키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돌이키라. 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바라보란 말이에요. 하나님 바라보는 것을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이라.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거듭난다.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신 후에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거듭나게 했다. 무슨 말인가 아세요? 거듭나게 했다. 죄사함 받게 했단 말이에요. 죄사함 받아서 성령 받게 했다. 그때 산소망을 갖게 된다. 산소망은 뭐예요? 위에 있는 것을 바로 바라보라니. 보라. 그러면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셨잖아요. 이 약속하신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이 말씀은 창세기 1장에 근거한 말씀이잖아요. 우리 형상과 우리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창조하자, 완성시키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행하신 일이 바로 그 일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유대인들 가운데서 선택하시잖아요. 선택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3년 동안 선지자들 통하여 증거된 말씀을 통하여 훈련시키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거룩을 떠나지 말란 말이에요. 거룩한 도성을 떠나면 무슨 꼴 나느냐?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리고로 가던 사람이 강도 만났다. 이게 무서운 얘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누가 이웃이 됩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비유입니까? 근데 그 말을 율법사도 못 알아듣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면 안 됩니다. 거룩을 떠나면 안 돼요. 사도 바울도 설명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 거룩함이라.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절대 물과 섞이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내가 날마다 상고하면서 읽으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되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 외에는 누가 거짓말쟁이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가 곧 적그리스도니라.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 그런 거짓 것들이 많잖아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그러니까 뭐 그런 교리 내세우는 종교 있잖아요. 삼위일체 교리, 그 기독교 아니에요, 여러분. 올바로 잘 아세요. 예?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가 뭐 적그리스도예요. 확실히 하세요. 그래서 내가 성경을 읽어야 눈이 띄어지고 분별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어렸을 때야 분별력이 생깁니까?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고 왜 먹고 자라나서 분별을 하지요. <clears throat> 갓난 아기가 어려서는 어머니 젖만 빨지 뭐가 더 필요합니까? 그런데 성장하면 분별이 되잖아요. 눈이 띄어지니까 어머니도 알아보고 아버지도 알아보고, 그 성장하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기 직분이 뭔가를 올바로 하잖아요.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린 것은 뭐만 있느냐? 믿음밖에 없다. 그 믿음은 뭐냐면 <clears throat> 아버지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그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이런 하나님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가 없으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가 있느니라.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약속하시잖아요. 뭘 약속하십니까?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 영원한 생명, 영생. 하나님의 아들이 약속하신 것은 영생입니다. 그래서 영생은 이것이니 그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의 약속이 성령 받아서 완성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